우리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시편 십육, 십육 편은 대표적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많이 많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는 어리석은 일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너무너무나 가짜에 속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세상 종교와 다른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해 주셨다는 것이 팩트입니다. 팩트.
아멘, 아멘.
부활이 없다면 가짜예요, 가짜. 새벽에 나올 필요도 없고 열심히 사역할 필요도 없고 어? 헌신할 필요도 없고 충성할 필요도 없고 목회자가 된 이유가 한등이 없어요.
아멘.
예. 세속적인 종교와 다를 바가 아무것도 없어요.
주여.
그러나 기독교가 세상 종교와 다른 것은 십자가에 속죄가 있고 부활이 사실이기 때문에 이 부활을 증거하기 위해서 몸을 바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그래도 가-, 아깝지가 않는 거예요.
아멘.
부활이 사실이기 때문에.
아멘, 아멘.
그럼 부활해서, 부활하신 그분이 누구냐 이 말이요. 누구냐. 부활하신 그분이 과연 누구냐 누구냐. 그분은 하나님의 아들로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멘, 아멘.
예수는 구원이요, 천국이요, 영생이요, 상급이요, 역사요, 메시아요, 기묘자요, 아멘 할 때까지 모사요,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몸 버리고 보좌 버리시고 권세 버리시고 이 땅에, 예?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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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사람의 몸, 마리아의 몸을 통해서 성령으로 잉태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몰라 사람들이 방황하고 예수 몰라 사탄에게 끌려다니는 거예요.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신 거예요.
아멘.
이 권세로 올 한 해 열어가야 돼요.
아멘, 아멘.
예수 권세 내 권세, 예수 부활 내 부활, 예수 승천 내 승천, 예수 재림 내 재림. 예수님과 우리는 한 덩어리가 됐기 때문에 건들면 예수만 나와야 되는데, 건들면 사랑만 나와야 되는데, 건들면 진리만 나와야 되는데, 은혜가 떨어지면 건들면 짜증만 나고 속상한 얘기만 하고 비질만 자꾸 나가고 하니까 이게 안 되는 거죠. 딱 건드려도 예수가 팍 나와야 돼. 진리가 팍 나와야 돼. 성경 육십육 권이 팍팍 나와야 털털로 미스, 미스 믿습니다. 할렐루야. 오늘 시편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에 대해서 너무너무나 많이 강조하고 있습니다. 부활이 사실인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이 전능자요, 창조자요, 모든 인류의 주권을 가지신 분이 주 예수 그리스도예요. 만왕의 왕이시요, 예수의 이름은 생명이요, 지혜요, 기쁨이요, 생명의 활력소요, 액체 중의 액체가 부활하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사망 권세, 죽음의 권세, 지옥 권세 다 깨트려버렸어요. 질병 권세도 다 깨트려버리고 실패 권세도 다 깨트려버리고 악한 사탄 마귀도 그냥 깨트려버린 거예요. 예수님은 승리자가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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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는 것은 받은 증거 많도다. 할렐루야. 이렇게 증거가 확실한데 성경 육십육 권에 못 믿어요 사람들이. 왜? 다 마귀의 배수진이 딱 가려가지고 못 믿게 하는 악한 영이 못 믿게 하는 거죠. 요즘에도 마찬가지예요. 주의 종들이 열정을 가지고 사명 감당해야 되는데, 어? 열정이 식어지게 하는 게 사탄 마귀 원수예요. 원래부터 열정이 살아나야 돼. 열정이. 아멘. 원래 안에는 누가 못해도, 예? 복음을 때려왔든지 못하든지 전파는 우리 모든 동역자들, 사역자들, 권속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십 절에 보니까, 오늘 본문 십 절에 보니까 이는 주께서 내 영혼을 스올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를 멸망시키지 않으실 것임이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이십오 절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말씀을 전할 때에 오늘 이 말씀으로 다윗이 그리스도의 부활을 전했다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따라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죽은 예수님이라면 믿을 이유가 없죠. 어? 왜 죽음에 집중합니까? 십자가의 속죄는 너무나 거룩한 것이지만 십자가의 죽음만을 얘기하면 기독교는 소망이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이 사망을 이기시고 부활해 주신 주님이, 살아나신 주님이, 생명 주신 주님이 지금도 영으로 살아 역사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람은 너무나 완악해요. 완악해서 성령님이 비집고 들어오셔야 되는데 완악해서 너무나 완악하고 강팍해서 받아들이지를 못해요. 어? 받아들여야 되는데 그리스도의 영을 받아들이, 예수님을 영접하고 받아들여, 영접했다는 것은 뭡니까? 받아들였다는 것인데 받아들이지 못해서 겉돌고 있는 거예요. 문 좀 열어다오. 내 마음 문 좀 열어다오. 주님이 일하실 터이니까 마음을 열어다오, 열어다오, 열어다오.
열면 되는데, 그런데 우리는 강팍한 심령을 성령이 뚫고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주라 시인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큰 은혜예요 이게. 할렐루야.
아멘.
성경 육십육 권은요 짜면 예수 이야기예요. 예수 이야기, 복음이요, 피요, 그리스도의 아들에 관한 이야기가 성경 육십육 권이기 때문에
아멘.
성경을 우리가 통독하면서 수천 번을 통독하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예? 생각하면서 그리스도의 피가 뚝뚝 떨어지는 이 복음을요 우리가 읽고 듣고 지켜야 돼요. 그리스도의 피와 상관이 없다면 무슨 소용이 있어. 성경을 만독을 한들 천독을 한들 자기 의만 드러나는 거예요. 예수님의 보혈의 그 피가 뚝뚝뚝 떨어져야 된다니까. 한마디 한마디가.
아멘.
할렐루야. 육체의 생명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것은 영원한 생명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분명히 인생은 태어날 때 두, 두 갈래의 길을 걷습니다. 누구라도. 넓은 길을 걷는 사람이 있습니다. 좁은 길을 걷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망의 길을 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십자가 길을 가는 사람이 있어요. 이 좁은 길을 가면서 기뻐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생명을 붙들었기 때문에, 예수 안에서 생명 있는 자로 살아가기 때문에 좁은 길을 가도 찔리는 길을 가도 가시, 가시밭길을 걸어가도 기쁠 수밖에 없는 것은 뭐예요?
아멘.
생명을 가졌기 때문에.
아멘.
죽은 시체는 아무리 꼬집어도 말이 없어요. 딱 생명이 딱 끊어지면요, 육체는 흙에서 와서 흙으로 갈 뿐이에요. 육체의, 육체와 영혼에 분리되는 순간 육신은 졸업식이지만, 따라합니다. 육신은 졸업식이지만 내 영혼은 입학식이라.
는 내 영혼 확실이다.
천국으로 입학하는 거요.
아멘.
아멘. 육신과 영혼이 딱 분리되는 순간 육신은 졸업해. 그러나 내 영혼은 신령한 나라에 입학을 하는 날이요.
아멘.
즐거운 날이에요.
아멘.
성도가 왜, 네? 막 그냥 그냥 어머니 죽었다고 막 울어야 돼? 천국 가서 지금 입학하고 있는 날인데, 천국 신령한, 에?
그래.
예수님의 나라에 안식의 나라 예수님과 이제 결합되는 날이요. 온전히.
아멘.
얼마나 기쁜 날인데 천국 가면 그냥 막 질질 짜야 되냐고.
아멘.
깊은 찬송을 불러다오 김알남 박사님 그랬다는데 진짜 그 말이 맞는 거예요.
아멘.
왜 이 육신의 졸업식은 이제 육신의 장막은 벗고 졸업하고 내 영혼이 은총 입어서 주님 나라에 입성하는 날이 천국 입학식이라니까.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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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보다 더 좋을 수가 없어. 지옥 간다면 울어야지. 내 영혼이 음부 스올에 빠져버린다면 울어야지요. 지긋지긋한 영원한 지옥 감방에서 평생을 살아야 되니 얼마나 무서운 곳이에요. 그러나 저와 여러분은 죄사함 받았고 구원 받았고 예수님이 믿는 자에게 의롭다함을 입혀주셔서 우리가 잘나고 똑똑하고 완벽해서 우리를 의롭다 입혀주신 게 아니요. 우리는 죄인 중에 괴수예요. 그러나 한 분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기 때문에 죄값은 사망을 예수님이 싹 담당해 주셨기 때문에 예수 믿는 것 자체가 우리는요 하나님 앞에 백 점 만점에 백 점으로 인정받아서 천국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아멘. 죄인 중에 괴수, 온 죄를 타고난 인간은 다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의 대상이에요. 온 죄를 해결할 길이 없는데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셔서 나의 온 죄를 다 십자가에 도말해 주셨으니까 예수 믿는 것 자체가 하나님과 맡긴 담을 헐어주시는 놀라운 복음이기 때문에 이 복음을 받아들이면 자유하고 기쁠 수밖에 없고 어떻게 한가하게 괴롭혀. 예수님 복음을 가졌고 구원을 영생을 주신 그분 앞에 사명줄을 붙들고 생명줄을 붙들고 온 천하를 다니면서 주 예수 복음을 때렸더니 못 얻더니 전파해야 될 사명을 받았는데 어떻게 엄천에 들어있냐고. 예? 이 생명을 가졌는데 이 복음의 이 한 역사를, 예? 주님이 나에게 맡겨주셨다면 열심으로 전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할렐루야.